위원장님 뭐예요, 뭐예요? 아이, 뭘, 톱을 갖고 있어요, 톱을! 아, 위원장님, 톱을!
알았어. 올려, 올려, 올려. 씨.
아저씨, 이, 이걸 여기다 하시면 돼요.
아이, 톱을 가지고 짤,
아, 비켜라, 비켜라. 잡아, 이제.
어, 전화 왔다.
톱을?
잡아, 잡아, 잡아.
아니, 톱을 어떻게 해요? 뭐.
형님, 형님, 형, 아, 저 여자, 오!
어, 진짜로 톱을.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아, 나도, 나도.
저 많이 들어, 많이 들어.
이거 대박이다, 대박. 이거 대박이야, 대박.
그래서 하수, 수수가 아무나 하냐?
아, 안 될 거면 어차피 자르라 이거야 잘라라 이거야. 이 씨발 아 진짜.
야, 이걸 다, 다 자르다니, 야, 진짜.
제 결단력이 필요해.
자, 이제. 거의 다 됐어, 이제.
이게?
위원장님, 우리는 좀, 사실 좀 미친 사람들이 아닐까?
야, 우리도 이제 김홍걸이 제명시켰다.
열정도 많고, 어떨 땐 미치기도 하고.
제명.
자, 응.
어.
돌아가?
돌아가!
아빠
아니, 거기서 제껴.
그러니까 이거 술, 술 따기 전에
개, 개무시하는구나, 씨발.
쑤셔.
나한테 나는.
야, 저, 저, 저기, 저기, 두 분 좀, 술 좀 따라드려. 아, 나 진짜.
개무시해, 씨발. 아니, 육기때도 일 못하더만, 탕중에도 일 못하고, 씨.
아유.
아.
내,
야, 야, 야. 너, 너 술 먹는 거는 아는데 조심해라.
아, 야. 됐어, 됐어, 됐어.
조심해.
아직도,
내가 보니까 내일 아침까지.
이거 100만 뷰다.
이 피부에 이거, 이거 하얀 거 보세요.
아.
내가 보기엔 내일 아침까지.
100만 뷰야.
아, 백만 비야, 이거.
자.
목숨 걸고 하는 건데.
아니, 손 많이 빠지셨네.
여기, 여기, 어, 거, 어, 이제 거기서 제끼면 돼.
됐어. 야, 야, 거기,
자, 자, 이거 제대, 진짜 먹을 수 있을지 진짜
어, 어, 거기서 제끼면 돼.
아, 야, 이거 우리 우리 장병 쌤 먹어야 돼.
이게 궁금해요.
이게 다른 사람들은 얼굴 좀 그래도 봤거든.
위원장님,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야.
어. 뭐, 아야, 뭐, 다 잘 살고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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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또 이쪽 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톱가 잘라야 돼.
톱으로 또 잘라.
아니, 걱정을 안 하지, 일단 뭐.
저 안 돌아가요?
늦게 생활하죠.
형님, 나도 맡겨줘.
그냥, 이렇게
아, 몰랐지, 나도.
깨버려!
잘라가지고, 제껴.
아니, 그게.
아니, 왜 저러는 거야? 3만원 6천, 씨발.
다 들어가요.
에이, 씨발.
아니, 아니, 아니. 이걸로, 이걸 안 돼. 이거, 이걸로 안 되는 거야, 이걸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20년이나 똑같아.
근데 봐봐라.
그, 너무, 너무 깊숙하게 안 하면 돼.
그래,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 줄 알아.
어, 너무 깊숙하게만 안 하면 돼.
다 똑같이 말만
뭔 말인 줄 알아.
야.
하면 뭐가 없어.
진짜, 야, 이거 진짜, 이 술 한잔 마시죠.
사칭은 개무시하고, 에이, 내가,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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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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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내 걱정은 아무도 안 하네.
저거 누가 갖고 왔냐, 저거? 아, 영국이 갖고 왔어, 영국이.
영광이가?
아유, 제가 하는 게
한양가야?
응.
그래. 아유.
병, 병풍산에서 갖고 왔는데, 씨발.
나 씨발, 거기 난장교정 거기 올라갔는데, 씨발, 벽돌, 씨발.
맥주, 맥주. 자.
아우, 씨.
어, 조심해야 돼.
아, 저기, 저기, 저기.
망치는 없나?
아, 그래도 육기는 심심하진 않겠네. 할 일이 많아.
아, 별거 다 해.
아, 심심하진 않겠어.
아니, 내, 내가, 내가 볼 때는 그냥, 그냥 즐겁겠다, 그냥.
에이.
우리 그냥 죽어, 우리.
그냥, 그냥
놈들이 뭘, 놈들이 뭐 하는지
야,
즐겁겠다.
몰라.
야, 오족 중에 두 분이 오셨네, 오늘. 야, 오족 중에 두 분이 오셨어요.
팀장에 저는 빼줘요.
에, 아야, <laughs> 왜 빼요?
뭐, 뭐 출사야 오적이지, 씨발.
아유, 아유.
여기 좀, 여기 불 좀 붙여봐.
다 죽으니 뭘 오적이야.
아이,
불 좀 붙여봐.
가도빙이하고.
아유. <laughs> 못 먹네, 못.
아, 돌아간다!
야!
내가 딱.
야!
아니, 아니, 원래 돌렸다는 거
와!
됐어.
아니야? 왜 톱질하고 그래?
응. 됐어, 됐어.
돌렸다는 걸 톱질하고.
아.
야, 나 미치겠다, 진짜.
여기는 이해가 안 되는 그 상황이 많아.
야, 그럼, 자,
아니, 아, 맞.
야, 야.
수정이부터 먼저. 어, 너, 너 하나 더.
자, 내가, 아니, 내가 한 잔씩 줄게, 한 잔씩 줄게. 자.
어, 자, 받아, 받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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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 다 먹어.
하나씩 받아.
이거 뭐게 돼?
자, 있는 거 다 먹고.
어?
야, 있는 거 다 먹어.
자, 위원장님.
아씨.
괜찮아?
어.
아니, 아니,
한번 쫙 따라서.
있는 거 다 먹어.
손을 버려야 돼, 이거. 들어갔어.
아, 먹었어, 먹었어.
가루 다 들어가 있어.
자.
바로 죽인다.
응.
이거 약간
아, 괜찮아.
버려.
내 입에다 버려. 내 입에다 버려.
야, 빨리 빨리 잔 비워.
아, 발발이, 발발이 잠비어, 잠비어.
어.
아유, 아유, 씨, 간접 뭐냐?
다 먹었어.
이게 뭔
손이 손이 덜덜덜덜 떨려 지금.
야,
아, 이게 뭔,
어. 산삼, 산삼이래.
아,
야, 역시 텐트.
뭔 산삼이야, 씨발.
아니, 산삼 맞아?
산삼이야, 산삼, 산삼.
텐트 가지고 보람이 있으시네요. 우리 우리 집에도 이런 거. 아, 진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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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아,
아, 일단 진짜
어.
아유,
에이, 성민아, 가자.
내보라니까 뭔. 진짜.
어우, 너무 많다. 이거 너무 많어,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아니, 아니.
눈치 없어.
아니, 너무 많아.
뭐, 씨발,
어.
어.
지나간 사와라 놓고.
됐어, 됐어, 됐어.
어, 민원 민원 들어왔대요.
됐어, 됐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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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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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조용히 하자.
아니 민원 들어왔어. 조용히 해야 돼.
어, 음, 음.
조용히 조용히 한 잔 주세요.
이제 우리 어, 우리
영원아, 나, 어, 너, 아, 미안하다.
이야, 눈깔 나온다.
우리 다 저기 했으니까 모- 목표 달성했으니까 이제 좀
어우,
야,
야야야.
아이,
야, 얘네 대단하십니다. 예?
아, 기득이 갔어, 기득이?
어, 기대기 안 보이네.
그게 어디 갔어?
자, 이제 앉아, 앉아, 앉아.
아, 기득 가버렸니?
음, 앉아.
아, 기득이, 에, 사, 에, 사, 차, 저기, 오토.
예?
자, 자, 그러면,
떠났어?
아, 예, 오토바이.
야, 그러면, 위원장님.
야, 이제
왜냐면 변함이 없으니까 좋네.
자, 자, 위원장님. 위원장님, 자, 우리 저기 5조까지 다 만났으니, 야, 위원장님이 건배제 한번 제대로 하는 거예요.
뭘, 난 우리가 아니야. 나 우리가 아니야, 우리.
자.
나, 나 그런 거 싫어해.
아이, 그냥. 야, 야, 우리, 우리 회계감사님도
나이 나이가 내일 모레 환갑이요.
회담명 둘이가 뭘 오백이야?
감사합니다 오셨네.
그래. 어?
아, 여기 저, 뭐야, 민원도 들어오고 했으니까 이제, 네, 조용히, 에, 우리
에이씨. 그래 그래 그래. 어, 요거 마시고부터 이제 조용히.
예.
어.
이제 그 지난 날을 회고하는, 어, 추억하는 어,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자, 우리 모두 지난 날을 추억하는.
어이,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요!
위하여.
자자자.
이게 짓수가 아니야. 어.